믹싱볼 막혔을 시 분해 방법입니다. 상단 먼저 분해해 주시고 밑에 거 분해 살짝 들어서 빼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실리콘 호스를 먼저 당겨주신 후 좌측 방향으로 돌려서 앞쪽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뺐을 시 이 해당 내부를 청소해 주시면 되시고, 이 밑에 있는 부분은 실리콘 호스를 앞으로 당겨서 뽑아주신 다음에 이 내부도 청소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부분 같은 경우는 위쪽을 살짝 들어서 빼시면은 락킹이 풀리면서 같이 온수 세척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끼실 때도 똑같이 해당 부분을 밑에 끼신 다음 가운데 원통을 껴주시고, 끼실 때에는 이쪽 락킹이 위 아래에 꼭 끝까지 밀어 넣으신 다음에 돌려주시고, 그다음 실리콘 호스를 껴주시면 되십니다.